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상에 나쁜 팔자는 없다의 사주 멘토 심평 선생입니다. 이번 시간도 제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만약 사주에 이런 글자가 있다면 좀 안 좋은 구조를 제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제가 얘기하려고 하는 것은 이제 주로 이제 자살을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와 있는데 꼭 그런 것은 아니고요. 아무래도 이제 이러한 글자가 있으면은 자기의 몸을 손상한다는 의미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 현대사회에서 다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근데 미리 알면, 이런 조합을 미리 알면은 조금 이제 본인의 몸을 조금 조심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사회생활을 할 때 조금 주의하면 되는 것이니까 일단 좀 도움을 받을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고사항 정도로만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사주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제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일단은 그 원문에는 이제 사주에 술과 해가 있는데 안 좋은 기운을 거듭 만나면 자신을 스스로 손상시킨다라고 해서 이런 것들을 이제 그 자액이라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자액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액이라는 글자가 뭘 의미하냐면 이제 목을 매단다. 그런 의미로 봐서 그래서 그 이제 스스로 목을 매단다고 하는 것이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자살을 하는 것과 같은 의미로 보게 되는데 이 글자가 있다고 해서 꼭 자살을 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아로하 씨도 절대 겁먹지 마시고 다만 이제 이런 조합이 있으면은 조금 유의해야 되고 특히 안 좋은 운이 왔을 때는 아무래도 일단 몸가짐을 좀 똑바로 하는 것이 좋고, 그다음에 언행에 주의하는 게 좋고, 그다음에 이제 사건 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항상 좀 주의하는 것이 일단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거기 뭐라고 돼 있냐면 이제 그 어떤 조합이냐면 즉 개띠가 그러니까 술생이 이 뱀을 본 거, 살을 본 거, 그다음에 이제 용띠가 해를 본 것, 그다음에 그 호랑이띠 인생이 미를 본 것, 그러니까 미라는 것은 곧 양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토끼띠가 원숭이 신을 본 것, 그 다음에 이제 말띠가 소인 축을 본 것, 그 다음에 닭띠가 쥐인 자를 본 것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도 보시면 이제 눈치채셨겠지만 이런 조합이 곧 원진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이제 술과 해가 있으면 안 좋다고 얘기했는데 그 내용에 보면은 한마디로 이 원진의 조합을 주로 이 자액이라고 얘기해서 스스로 몸을 손상시킬 수 있는 좀 안 좋은 구조로 일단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사주를 보면 여기도 보시면 일단 뱀띠입니다. 뱀띠. 뱀띠가 여기 또 보시면 이제 아까 제가 뭐라 그랬냐면은 이제 그 술과 사의 조합이라고 얘기했는데 이건 이제 한마디로 개띠가 뱀을 본 건, 그러니까 뱀을 본 것인데 개띠가 살을 본 건데 이건 그게 아니라 거꾸로 뱀띠가 이 술 두 개를 본 것입니다. 이렇게 두 개를. 그래서 일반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일시에 있는 것을 좀 안 좋게 주로 봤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은 사가 있는데 이렇게 술이 두 개 있으니까 연이어 원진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요 팔자 같은 경우는 사실은 그 엄밀히 말하면 이제 이게 원진이 돼서 이제 안 좋았다라고 일단 볼 수도 있겠지만, 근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원진이 두 개 겹치는 것은 썩 좋게 보진 않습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봤을 수도 있겠지만 여기도 보시면 이제 천간의 조합하고 지지의 조합이 이제 여기 보시면 원래 이제 그 지금 현재 우리가 보통 이제 사주를 분석하는 그 자평명리학의 개념으로 보면은 묘월의 한마디로 이제 갑일주기 때문에 상당히 신왕한 구조로 볼 수도 있는데, 제가 이제 고전을 자세히 이제 분석을 해보면 어떤 경우가 많냐면은 각각의 천간이 밑에의 지지의 조합, 즉 뭐냐면 연, 월, 일, 시의 조합에서 이 구조가 약한 것들로 이루어져 있으면은 상당히 좀 좋지 않은 경우가 좀 있었습니다. 즉 예를 들어서 뭐냐면 이제 천간이 지금 신, 신, 갑, 갑인데 여기도 보시면 요 신을 보면 신이 사위에 올라 있고요. 이건 이제 한마디로 십이운성으로 이제 사지가 됩니다. 사지가. 그 다음에 요 신은 바로 묘 위에 올라와 있으니까 요 십이운성으로 이제 신은 묘의 절지가 되고요. 그 다음에 갑은 술 위에 올라와 있으니까 이건 양지가 됩니다. 더군다나 술이라고 하는 것은 신유술방위의 마지막 끝단에 있는 것이 되니까 어느 정도 금기가 있다고 보여지고, 그래서 갑은 술의 양지가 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갑은 술의 양지가 되니까 천간이 각각의 지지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갑이 묘월을 보는 것이 아니라 이 천간과 지지의 이 각각의 조합, 이것을 이제 십이운성으로는 이제 거법이라고 하는데 보통 이 거법의 조합이 상당히 약한 것들로 이루어져 있을 때 약간 수명이 좀 짧은 경우들이 좀 제가 많이 봤습니다. 근데 이제 물론 다 그렇다고 해가지고서 다 수명이 짧은 것은 아닌데 운의 조합과 여러 가지를 좀 봐야 되겠지만 일반적으로 다른 구조에 비해서는 요런 구조가 약간 좀 그 신체적으로 좀 그러니까 뭐 병증을 유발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조금 평소에 그 다른 사주들보다는 좀 수명이 좀 짧은 경우가 좀 있더라라고 정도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도 보시면 이제 신이 이제 사위에 올라 있고 마찬가지로 사는 묘 위에, 그 다음에 갑은 술 위에. 더군다나 요 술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이제 술해자로 가니까 원래 술 다음에 해가 오니까 이 갑이 볼 때는 이제 엄밀히 말하면 이제 그 생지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는데, 만약 운이 안 좋다면 한마디로 이 천간이 각각의 이 지지와 연결이 좀 상당히 좀 약하다. 근데 여기 이제 이 사주는 흉사를 했다고 합니다. 흉사를. 근데 여기 보시면 이제 천간이 갑갑과 신신 이렇게 두 개가 한마디로 이제 금목상쟁을 하고 있는 그런 구조가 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엄밀히 말하면은 이 팔자는 한마디로 이제 금생수, 수생목 이런 식으로 통관용신이 상당히 필요한데, 그래서 수가 있으면 좋은데 이 팔자에는 일단 수는 보이지 않더라, 이렇게 일단 볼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도 보시면 이제 여기 보면 이제 그 조금 달리 보자면 요 신사라고 하는 것, 요 연이 한마디로 이 팔자의 본이 되는데, 신사는 그 납음으로 그 백낙금이 됩니다. 금이 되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일시에 갑술, 갑술, 그래서 이건 이제 갑술과 을에는 산두화라고 해서 즉 뭐냐면 일시에서 이렇게 신, 즉 뭐냐면 연의 그 납음을 이런 식으로 두 개가 이렇게 극하는 하극상이 좀 일어난다고 일단 볼 수도 있고, 더군다나 이렇게 사가 술의 원진이 두 개가 조합이 되고, 더군다나 이제 요 술 두 개가 이렇게 일시에 겹치는 것, 즉 뭐냐면 일시가 이런 거를 이제 쌍진살이라고 합니다. 천동지동 이렇게. 그래서 고전에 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천간 두 개가 같고, 그다음에 이제 지지 두 개가 같은 거, 이런 것을 딱히 반겨하지 않았고, 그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신신으로 천간 두 개가 같죠. 그다음에 재밌는 것은 뭐냐면 요 바로 전에 제가 뭐라 그랬냐면 이제 그 현침, 즉 현침살이라고 하는 것을 제가 얘기한 바가 있는데, 여기도 보시면 참 신기한 게 신, 신, 갑, 갑, 묘, 이래서 갑신, 묘신이 제가 현침이라고 했는데 이 8글자 중에 이런 식으로 다 5글자가 일단 현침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런 팔자의 구조가 원진이 연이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현침이 많고, 그 다음에 이 신, 연의 납음을 이 두 개의 일시에서 극을 하고 하극상이 일어나고, 이러면 이제 보통 병증에 의해서 병원 출입이 상당히 좀 많을 수 있다, 이렇게 일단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더군다나 이렇게 술 두 개가 이렇게 있으면 이건 이제 그 일장금에 보면 일행선사의 기법으로 보면 술은 두 개가 이제 이것은 이제 술화도라고 해서 일반적으로 이제 구설시비 이런 것들이 많이 일어날 수 있는 구조인데, 더군다나 이렇게 원진이 되어 있으니까 좀 더 좀 주변 인물들과의 관계에 좀 주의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일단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근데 이제 이 팔자에서는 다른 것보다 사가 두 개의 술을 봐서 자익이 돼서 흉사했다, 이렇게 일단 보는 입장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를 보게 되면 이 팔자 같은 경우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유와 자의조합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도 이제 원진도 되고 이건 귀문도 되는데, 귀문이라고 하는 것은 귀신문으로 들어간다, 뭐 이런 보통 세간의 얘기를 하지만, 상당히 좀 정신적으로 만약 운이 안 좋다면 좀 그 불안초조 혹은 이제 그 우울증 이런 것들을 이제 겪을 수 있는 그런 구조라고 일단 볼 수가 있는데, 이 팔자 같은 경우는 임술년에 맞아 죽었다고 합니다. 자, 한번 사주를 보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닭띠가 있는데, 한마디로 그 원진을 자자를 이렇게 연이어 본 거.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이 팔자의 구조가 원진도 이렇게 겹치는 걸 상당히 좀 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제가 요 사주에도 이 천간의 구조가 각각의 지지에 그 뿌리가 굉장히 약한 거를 제가 일단 설명을 좀 드렸었는데, 이것도 일단 구조가 좀 거의 비슷합니다. 여기 보시면 을유만 보자면은 을이 유에 일단 절지가 되고요. 지금 뭐냐면 이제 요건 금이 되고, 요건 금이 되고, 요건 목이 되는데 아래에서 이제 금극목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한마디로 아래에서 위로 쳐올리는, 요것도 이제 제가 하극상이라고 제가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 이것도 역시 이제 그 하극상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갑이 있는데 이건 목이 되고, 그 다음 이건 금이 되는데 금극목으로 아래서 이렇게 쳐올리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역시 하극상인데 갑은 신의 절지가 됩니다. 을도 유의 절지, 갑도 신의 절지. 그러니까 천간이 다 거법으로 하면 십이운성 거법으로만 보자면 굉장히 약한 구조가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병은 화가 되는데 아래 이건 수가 되네요. 그러니까 밑에서 위로 이렇게 한마디로 극하는 구조가 되고, 요거는 이제 이것도 이제 병이 자에는 우리가 십이운성으로 태지가 됩니다. 그래서 지극히 좀 약하다고 일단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무토도 이건 이제 토가 되고 밑에 이건 자가 됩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아래에서 위를 쳐올리는 구조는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이건 무자는 이제 한마디로 납음으로 보면 이제 병력화가 되는데, 이 병력화가 이렇게 자에 있으니까 이것도 역시 이제 납음으로 보면 굉장히 약한 구조가 될 수 있다고 보는데, 일단 무가 이렇게 자에 있어서 이건 토가 되고 자니까 상당히 좀 이질적이다, 이렇게 일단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근데 그렇게도 볼 수가 있는데, 요 팔자 같은 경우에는 한마디로 이제 병화일간이 있는데, 그러니까 병이 자에 있고 더군다나 이제 신월의 병화니까 더군다나 이렇게 신자가 연이어 회합을 하죠. 그래서 이제 수가 굉장히 왕성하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병화가 한마디로 힘이 없습니다. 이 병화가. 그래서 즉 뭐냐면 이제 환경적인 요인에서 자신을 굉장히 압박하는 인자가 이렇게 관이 한마디로 이렇게 강력하게 밑에 지지를 깔고 있으니까 이 병화가 굉장히 그 압력을 받고 있어서 본인을 돕는 인수인 이 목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이 목들도 역시 유와 신에 올라와 있으니까 이 갑을목이라고 하는 인자도 그닥 힘이 굉장히 약하다는 것을 의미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에 뭐냐면 요 팔자 같은 경우에는 이 병화가 모친의 도움을 받고 싶어도 모친도 굉장히 유약하다고 일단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이제 일반적으로 보면은 요런 팔자 구조가 부모 덕을 보기가 좀 쉽지 않고, 더군다나 을이라는 것도 여기 이제 한마디로 조상궁이 되는 것이니까 조상의 덕도 일단 보기가 좀 쉽지 않게 되는 것이죠. 더군다나 원래 갑이라는 것은 요 갑신주가 바로 본인의 부모 형제 자리가 돼서 가족들로부터 도움을 받고 싶은데, 요 월이라고 하는 요 지지에 신이라는 글자가 있어서 연이어 신자가 회합해서 본인을 오히려 극하고 압박하는 결과를 갖고 오게 되니까 오히려 이때는 본인의 가족 때문에 더 스트레스를 받고 힘든 상황이 일단 벌어질 수도 있다라고 일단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근데 신기한 것은 뭐냐면 임술년에 맞아 죽었다고 하는데 이게 뭐 굉장히 좀 사주가 좀 섬뜩한데, 여기 보시면 이제 유가 연이어 자 두 개를 봐서 한마디로 이제 그 원진 기운이 연이어 봐서 안 좋다고 이렇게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제 요건 이제 원진 기운이 되고, 그다음에 유생한테 신이라는 것은 망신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망신이 원진과 이렇게 겹친 것도 그닥 좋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이제 임술년에 맞아 죽었다고 하는데, 사실 이 팔자를 보고 맞아 죽었다고 얘기하기는 쉽지 않지만 임술년이 굉장히 좀 위급하다는 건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 이유가 뭐냐면 이제 신자가 연이어 회합을 해서 수기운이 굉장히 왕성한데 다행히도 천간의 수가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한마디로 이제 직접적으로 본인을 극하진 않았다가 임술년이 되면은 신자가 회합하고 있는 이 강력한 수기운에 있는 요 신중의 임수, 그 다음에 자중의 임수가 이렇게 투출, 즉 투간에서 이렇게 드러나서 병화를 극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다가 이 임과 같이 온 이 술이라는 글자가 이 병화의 묘지가 됩니다. 묘지가. 그래서 결국에는 뭐냐면은 상당히 좀 안 좋을 수가 있고, 그다음에 을이라고 하는 이 본래 묘도 곧 이 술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엔 뭐냐면은 이제 그 본과 주에 한마디로 이제 묘운이 온 데다가 이 주를 극하는 임수가 천간에 투출해서 본인을 극하게 되니까 상당히 이때 그 강력한 압박을 받아서 건강적으로도 좀 안 좋을 수가 있고, 차라리 요때에 이 팔자가 익사했다고 해도 이제 믿을 만큼 그렇게 좀 안 좋은 구조가 아니었겠느냐라고 일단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근데 이제 이 팔자 구조에서는 그런 거보다 유라는 글자가 이 자라고 하는 원진을 연이어 봐서 자에게 대해서 상당히 좀 안 좋았다. 그래서 임술년에 맞아 죽었다라고 일단 보는 입장이 됩니다. 그래서 이 팔자 같은 경우는 조금 제가 볼 때는 이제 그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천간 전반적으로 좀 안 좋습니다. 천간의 이 구조가 지지하고 일단 연결도 좋지 않고, 그다음에 이 병화라는 것이 강한 수로부터 압박을 받고 있고요. 그다음에 을도 이 주가 되는 것인데 상당히 좀 좋지 않았다라고 일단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근데 이제 다르게 보면 을유라고 하는 것은 원래는 그 갑신을유는 이제 수가 돼서 이제 천중수가 돼가지고 정천수라고도 하는데, 여기 이제 신이 굉장히 신자가 있어서 굉장히 좀 강력하다고도 일단 볼 수가 있게 되는데, 이제 요건 그렇게 본 게 아니라 보통 요 병화라고 하는 이제 일간을 위주로 보고, 그 다음에 요 두 개의 한마디로 이제 원진이 겹쳐서 안 좋았다라고 일단 보게 되는 그런 사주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사주를 보게 되면 이 사주 같은 경우는 이제 흉사했다고 합니다. 흉사. 요 팔자도 보면 이제 자생이 여기는 이제 유가 자의 조합을 원진이라고 했는데, 한마디로 닭띠가 자를 보는 것도 좋지 않지만 한마디로 이 그 쥐띠가 닭이라는 글자를 연이어 봐서 이 두 개의 닭을 연이어 봐가지고 원진이 두 개 겹쳐서 상당히 안 좋았다라고 보는 건데, 앞서서 본 것처럼 다 연이어 본 것을 굉장히 안 좋게 일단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천간과 지지의 조합이 아까 그것처럼은 되지 않았지만, 이것도 보시면 이제 계는 유에 이제 병지에 해당하고, 그다음에 경은 자의 태지에 해당해서 기본적으로 이 본주의 조합은 천간과 지지가 조금 이제 일단 그닥 좋지 않다고 일단 볼 수가 있게 되고, 요 팔자 같은 경우는 이제 유축이 이렇게 서로 회합을 해서 일단 금기가 굉장히 좀 왕성하다고 일단 볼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신도 여기 이렇게 드러나 있고, 그다음에 토도 있고, 그다음에 여기 또 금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다 거의 다 토금수의 조합으로 일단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목이라는 것과 화라는 것이 굉장히 좀 미약하다. 그래서 이런 팔자 같은 경우는 계도 이렇게 드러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금생수, 금생수에서 보통 이런 경우에는 이제 그 심혈관 질환이라던가 심장 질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안 좋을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일단 보여주고, 목이라고 하는 그 간담과 그다음에 이제 근육 이런 것도 상당히 좀 약화되어 있지 않을까라고 일단 좀 보여지기도 합니다. 제가 볼 때. 더군다나 이렇게 계유라고 하는 것은 재밌는 것이 이제 요게 유가 두 개가 같고, 그다음에 요 계유는 납음으로 건봉금이 되고, 그다음에 신유는 납음으로 석류목이 돼서 요것은 목이 되고 요것은 금이 되는데, 지지가 유유유 요렇게 유유라고 이렇게 같을 때 요런 것을 과규라고 해서 이 계유금이 한마디로 신유목을 이렇게 극하는데 두 개가 서로 이렇게 유유가 같은 것을 과규라고 해서 고전에서 상당히 좀 안 좋게 봤습니다. 그래서 요런 팔자가 조금 이제 그 운도 안 좋으면 여러 가지 이 금에 의한 금이 굉장히 왕성하게 되는 것이니까, 즉 금이 태고한 것이죠. 그래서 모든 기운은 균형이 중요한데 이것처럼 금이 이렇게 강하면은 금에 의한 병증이 유발한다던가 아니면 이제 금극목을 해서 목이 굉장히 취약해지는 일단 성향을 갖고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은 그게 아니라 쥐띠가 유를 연이어 봐서 한마디로 자익이 돼서 안 좋았다라고 일단 보는 입장입니다. 자, 그다음에 마지막 사주를 보게 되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것도 자익인데 이것은 토끼띠가 신을 봐서 이렇게 묘신이 원진 기문이 돼서 일단 안 좋았다라고 일단 그 보는 입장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 뭐라고 돼 있냐면 요게 이제 익사를 했다고 하는데, 익사는 여기 이제 신자가 회합하고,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묘신이 원진이 되고, 그다음에 여기 신묘가 다시 원진이 되는 것이니까 이것도 묘하게 원진 기문이 일단 겹친다고 일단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신을 기반으로 보면 묘와 묘 이런 식으로 원진 기문이 일단 두 번 겹치게 된다라고 일단 볼 수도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무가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드러나 있는데 신자가 회합을 하고, 그래서 좀 수가 좀 태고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 양쪽에 이것도 이제 쌍진살이 됩니다. 을묘가 두 개가 이렇게 겹쳐 있네요. 지금 보니까 전반적으로는 지금 사주들이 좀 다 겹쳐 있습니다. 여기 갑술과 갑술 겹쳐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자자가 겹쳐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유유가 겹쳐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묘, 묘, 을, 을 이런 식으로 딱 겹쳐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을 이제 쌍진살이라고 해서 고전에서도 이런 식으로 이제 거듭 겹치는 거, 이것을 이제 일행선사는 이제 범중한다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게 그닥 그렇게 좋지 않게 본 케이스가 일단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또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익사했다고 하면서 겁살이 연애 납음인 신을 극한다고 되어 있는데, 뭐냐면 이제 해묘미, 즉 이제 묘생이 되는데, 한마디로 그 돼지띠 해생과 그다음에 묘생, 그다음에 미생, 즉 이제 양띠생은 신이 곧 겁살이 됩니다. 왜냐면 해묘미에는 신이 겁살이 되는데, 여기 보면은 연애 납음이 을묘는 수가 되고 그다음에 무신은 토가 돼서 겁살이면서 이 일주가 연본을 이렇게 극하는 거. 그래서 이게 겁살이면서 연애 납음을 한마디로 무신토가 을묘수를 이렇게 극해서 상당히 좀 안 좋았다라고 일단 보는 입장 같습니다. 이 팔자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이제 을묘수가 자월생이기 때문에 신이 약해 보이진 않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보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그 무 두 개가 있는데, 예, 을묘가 굉장히 강하죠. 그래서 언제든지 이 강한 목이 이제 무토를 이렇게 극할 수가 있게 되고, 그다음에 이제 요 신자가 회합하고 있어서 역시 수도 너무 강해 보입니다. 그래서 무토, 양무토가 조금 좀 그 토가 좀 약하지 않겠느냐. 그래서 마치 수에 떠내려가기 위해서 마치 이런 거죠. 그러니까 토가 약한데 을묘의 목이 굉장히 약해서 요것들을 갖다가 한마디로 이제 목이 토를 파헤치고, 그 다음에 수가 그 파헤쳐진 토를 흙을 떠내려가게 하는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약간 익사했다고 봐도 조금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지 않았겠느냐라고 일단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이제 을 두 개가 묘에 이렇게 거하고 있기 때문에 천간 모두가 다 약해 보이진 않습니다. 그런데 어쨌거나 이런 구조에서는 묘가 이렇게 묘생이 신을 봐서 이렇게 한마디로 이제 자익살이 돼서 안 좋았다라고 일단 보는 그런 사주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제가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제 사가 수를 본 거, 그 다음에 유가 자를 본 거, 그 다음에 자가 유를 본 거, 그 다음에 묘가 신을 본 거, 이렇게 자액살에 관련돼서 제가 말씀드려봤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본인의 사주팔자 이런 구조가 있다고 해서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요. 다만 이제 여기도 보시면 이제 겹칠 때는 조금 주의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본인이 만약에 이런 구조인데 올해같이 올해에 뭐 이제 축년이 된다거나, 예를 들어서 본인이 이제 오생이었는데 말띠였는데, 여기도 보시면 이제 오와 축의 조합이 안 좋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본인이 원래 말띠인데 사주에 또 축이 있고 올해 이렇게 축년이 되면 요럴 때는 조금 이제 건강이라던가 아니면 운전할 때도 좀 주의하는 것이 좋고요. 그다음에 미리미리 뭐 건강검진을 받으면 되는 것이니까 주변 인물들과의 구설도 조금 주의하는 게 일단 좋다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께 좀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여러분이 구독해 주시면 희망은 제가 드리겠습니다. 이상 세상에 나쁜 팔자는 없다의 사주 멘토 심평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